강아지, 모찌 강아지 빵 할까? 응? 하나, 둘빵 으잉 잘먹네 어디다 박치게할 거야, 이번 <laughs> 코에다? 빵 <까먹었네. 웃음> 아이, 눈치 <눈이> 밤티됐네 <밤이> <laughs> <laughs> 눈치 밤티됐네 아, 맞다, 빡치기. 쌍관풍이 <laughs> 응. 됐네. 너, 너, 아, 맞다. 쌍관풍이. 쌍이 쌍관풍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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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쌍관이 쌍관풍이. 쌍이쌍해 아빠 꺼하 간지니 깡어가안 돼？빵 지빡안 돼？빵 티가안 돼？빵 티가이티가안 돼？빵 티가안 오이, 간지러워, 니치, 그러졌네 아가네. 아가네. 아가도 얼굴. 아가, 아가, 밤팅 빵. 어밤팅밤네나봐 밤티. 밤티. 밤 <laughs> <나 봐. 깡. 웃음> <오, 아가, 오. 웃음> 어머, 그럼 편지를 해볼까, 편지? 예! 거 참, 아, 자꾸 있 먹었다. 야 잡았다, 잡았다. 아버지, 아버지 아버지야. 빵, 어, 아빠 손 어디 갔이 캥. <laughs> 에잉. 이 <laughs> 빡치기. 치찍됐네 애니, 애니. 한 번만 더? 예! <laughs> 어디다 빡치 할까? 어디다뜨고 음. 이빵 <laughs> 오! 대지코됐네대지코 야야야! 야야야! 오! <laughs> 엄마, 그만해! 오지, 그만해! 어 고, 어 고, 어 고! 오, 고! 오, 고! 오, 고! 오, 됐어. 어 오, 놀래라.